끝판대장입니다. 좋아요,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 그래도 하락폭을 좀 좁히면서 이 지루한 단계를 좀 넘을까 말까 하고 있는데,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데서 이제 부딪힐 거란 말이에요. 올라가더라도. 그럼 이 지점을 어떻게 넘냐. 결국은 이제 뭐 구만 육천에서 십만 오천이죠. 이 구간을 어떻게 넘냐. 이 관건이에요. 넘어서 또 지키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면 결국은 이렇게 좀 갈 가능성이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전에 참고해야 될 부분들이 뭐가 있냐면, 이때인데요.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월에 끝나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. 떨어진 다음에 얘가 지금도 지금처럼 이런 식의 움직임을 줘요. 그리고 요 이동평균선이 밀집된 지역을 뚫거든요. 근데 뚫었다가 얼마 버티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는 순간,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을 계속 못 뚫어요. 그 다음부터는 얘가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거의 그 해 말까지 거의 하락을 했잖아요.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부분이 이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렸고, 어느 정도 일 차적인 리스크 관리를 했을 때 물론 그래도 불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갖고 있는 코인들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완전한 리스크 관리가 됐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런데 어쨌든 현금이 남아있잖아요. 남아있는 거를 여기다가 다 내가 쓴다 이 개념이 아니고요. 그리고 좀 어느 정도 내가 만약에 어쨌든 밑에서 잡았다 그래도 이런 지점들에서는 어느 정도의 매도가 들어가야 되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비트코인이 없더라도 결국 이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것은 일종의 지수 역할을 하는 건 결국 비트코인이다라는 걸 어쨌든 우리는 깨닫게 돼요. 하락장이나 아니면 조정이 올 때는 그걸 깨닫게 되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깨달은 상태니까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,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이 지점을 확실하게 뚫는지 그걸 보셔야 돼요. 뚫고 난 다음에 어쨌든 눌림목이 있을 때 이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모일 거란 말이에요. 여기 보면 이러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 캔들이 만약에 요 위에 있다. 요 위에 있을 때도 자리를 계속 잡는다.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의 역헤드숄더를 만들면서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 요 지점에서 저항을 맞게 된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 칠만 대 정도를 볼 수가 있겠죠. 칠만 초반이나 뭐 육만 후반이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럼 그 지점이 왔을 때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커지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, 일단은 뭐 사실 이렇게 뭐 딱히 대응을 한다거나 그러기가 되게 어려워요. 왜냐면 뭐 alt들도 반응이 없고 해봤자 이제 비트코인 눈치 보는 것밖에 없는데, dominance 역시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그런 구간, 그리고 테더 dominance 역시 아 이게 애매한 지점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얘가 여기 있다가 또 언제 이렇게 올라갈지도 모르고, 그래서 지금은 뭔가 어떤 거를 예상하고 하기보다는 이 대응을 해야 되는 시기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.
계속 이게 진짜 며칠, 며칠이 아니죠. 거의 몇 주 동안 이게 계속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정말 어 시즌 종료다라고 해도 어 이상하지는 않을 것 같고, 이걸 뭐 역이용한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지점을 확실히 뚫었을 때가 기준점이 되겠죠. 뚫고 이 지지까지를 받았을 때. 그게 아니다라면 항상 이 저점 갱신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, 이 저점을 깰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둘 수밖에 없다. 그러고 내가 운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은 막 길게 보고 코인을 모아간다, 이것도 뭐 물론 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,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 위치에 있다면 지금이, 그러면 여기까지는 한참 남은 거거든요. 정말 시즌이 종료라면 이런 움직임들이 또 남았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미리 여기서 사자 이렇게 했을 때 이 구간을 어떻게 버티느냐, 말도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우리는 이제 좀 롱텀으로 좀 긴 시간을 두고 봐야 될 수밖에 없다. 근데 기준이 만약에 바뀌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 먼저 찍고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올라갔을 때 이 구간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아주는 거, 그게 이제 되면 관점이 좀 바뀔 수 있겠죠. 근데 그 전까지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맞다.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가 없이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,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현금 백 퍼센트 이 얘기는 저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그죠? 코인 백 퍼센트 하지 마라, 현금 백 퍼센트 하지 마라, 이 얘기는 계속 말씀드렸고, 어, 비트나 이더 같은 큰 코인들 위주로 좀 갖고 있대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야 된다, 잘게 쪼개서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아가는 그 단계에서만 해도 alt가 막 떨어졌으니까 피해가 크거든요. 근데 그걸 만약에 여러분들 전사의 심장이라고 막 그냥 대놓고 샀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은 계속 지금도 지양을 해야 되고, 이전에도 지양을 했어야 되고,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지양을 해야 된다. 이 코인이라는 것은 진짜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우리가 코인을 할 때 보통 뭐 열 배 혹은 뭐 백 배를 볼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반대로 이렇게 떨어질 수, 마이너스 열 배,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 토막, 마이너스 백 토막, 이것도 가능하다는 소리라고 우리는 인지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. 앞으로는 이제 코인을 치가, 치를 떨면서 나갈 거예요. 저도 이제 진짜 요즘 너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그래요. 정말 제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뭐 이십이 년이나 십팔 년이나 이때가 힘들긴 했는데, 근데 지금은 좀 다른 의미로 힘든, 좀 힘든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되지 싶을 정도로 너무 alt가 좀 별로다? 너무 별로다? 그런 생각이 들고, 여러 가지 이유도 있, 있겠죠. 뭐 기술주가 너무 잘 나가고 항상 자금이라는 게 순환이 돼야 되는데 예전보다 이 기술주가 매력이 많다. 굳이 알트코인을 투자하는 것보다 실체가 있는 나스닥 기술주를 가도 기술주가 그만큼 뭐 다섯 배, 뭐 열 배 이렇게 오르는 케이스들이 제법 되니까 굳이 코인을 왜 해야 되지? 라는 생각들도 있을 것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여전히 시장은 크, 커지고 있고 커지고 있는 상태에서 기관들은 해봤자 어차피 대형 코인들 위주로, 그리고 뭐 주식도 마찬가지, 부동산도 마찬가지. 부동산도 보면 뭐 서울 집중, 강남 집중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주식도 그렇게 되는 거고, 그러한 세계적인 트렌드에 코인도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근데 뭐 그래도 이게 집중이 되더라도 이 이머전, 이머징 마켓으로 가는 그런 형태가 있듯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순환이 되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다만 그렇게 되려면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 비트가 잘 가줘야 돼요. 그래서 항상 그냥 뭐 내가 뭐 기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잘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죠. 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 내가 only alt만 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얘도 있어야 된다. 비트랑 이더랑 이런 애들도 있어야 되고 특히 비트가 있어야 된다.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, 지금은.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지점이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결국 이 지점을 넘고 지지를 받고 가주는 형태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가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것을 우리는 배제할 수는 없다. 계속 이거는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. 그래서 계속 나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해주는 게 맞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내용이 사실 요때 막혔죠. 요때도 막혔죠. 지금 이 저항해 보면 다 막혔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막 떨어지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근데 지금 우리가 이럴 때 제가 계속 애매하다, 이거 확 떨어져야 되는데 안 라고 했을 때 안 돼가지고 막 이런 거 나오고 막 그때부터 진짜 이거 이상하다고 말도 안 된다, 이건 조심해야 된다, 계속 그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잖아요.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거 돌파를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했다. 신고점만 찍고 가는 건 이때도 그랬고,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도 우리가 보면은 큰 틀에서 봤을 때 요때 이제 부처빔 맞고 빵 떨군 다음에 이십일 년도 갔다가 요 고점 살짝 넘기고 그냥 죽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움직임이 그냥 그대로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항상 이제 같은 의견이고 <laughs> 정말 변하질 않았고, 주봉으로 보면은 조금 더 명확해졌죠. 여기를 넘지 못했기 때문에. 그럼 이제 얘가 어쨌든 이 지점에서 이렇게 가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는 쉽지 않을 것이고, 반대로 얘기하면 또 시간도 걸릴 거기 때문에 당장 막 급하게 이렇게 뭘 하기보다는 상황을 잘 보면서 좀 더 좋은 자리가 있으면 들어간다의 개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또 한 가지가 또 재밌는 게, 우리가 한번 생각을 했을 때요, 만약에 저점이 여긴, 여기다라고 했을 때 이 지점에서 사는 거랑 여기서 사는 거랑 뭐가 더 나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여기는 정말 만약에 내가 최저점에 샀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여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에서 산 다음에 이 저점을 한 번 더 찍고 뭐 그러는 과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뭐 이때 alt를 샀는데 반등이 좋아가지고 얘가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이 비트가 이렇게 저점 갱신을 할 때 얘도 막 이런 식으로 갱신을 한다. 그럼 과연 그때 이, 이걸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는가. 근데 반대로 여기서 조금 비싸게 사도 그 다음에 요게 떠버리면 내 평단은 다시는 안 올 평단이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조정이 왔어도 견뎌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정말 최저점에 산다의 개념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이 지점 있죠. 요 십만 오천, 뭐 십만 육천 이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내고 올라가려고 할 때 사도 조금 비싸게 사도 늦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할 거 없고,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아예 사지 말라 이건 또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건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. 이걸 했을 때는 뭐 여기서 좀 더 사도 상관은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런 가능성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가주면 뭐 저야 너무 좋고 여러분들 좋고 다 좋은데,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. 지금 모양을 봤을 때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너무 이동평균선도 다 꺾이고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도 썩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봐도 좀 그래 보이잖아요. 좋지 않아요. 결국에 월봉에서도 여기를 이제 밑으로 이동평균선 이 빨간색 선을 밑으로 왔잖아요. 왔으면 이 구간에 걸쳤다가 어쨌든 빠르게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. 이때처럼. 그런 게 나오지 않으면 결국 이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 펼쳐진다. 그래서 얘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얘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렇게 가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, 십이월은 제가 볼 때는 좀 그렇고요. 뭐 일월에서 한 이월쯤에 이런 변화를 맞이해주면서 가격대를 지켜주고 간다 하면 그러면 조금 그때는 긍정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지금으로서는 아직 그런 것들을 섣부르게 예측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어쩔 수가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뭐 영상 찍을 게 없어요. 사실 똑같은 소리만 계속 해야 돼서. 근데 그래도 근데 저도 진짜 요즘에 개인적으로 막 물론 이 코인도 있지만 참 여러 가지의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하, 진짜 뭐지 싶은 순간들이 있는데, 그래도 뭐 어쨌든 이것도 다 지나가겠지 그런 생각도 하고, 뭐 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도 어쨌든 뭐 내가 리스크 관리를 했건 아니면 못했건 그거는 일단은 지나간 거고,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좀 생각을 했을 때 아직까지는 명확한 뭐 매수 시그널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 것은 없다. 결국은 좀 기다려봐야 된다. 지금이라도 리스크 관리를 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어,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어쨌든 뭐 우리가 코인이 안 올랐다 그래서 거시경제가 만약에 꺾였을 때 그때 코인이 안 죽을 자신 있냐 하면 저는 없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이게 억울하지만 어쨌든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항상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일 거예요. 근데 저는 약간 좀 개인적으로 뭐 소망하는 것은 내년 한 상반기쯤에 코인이 어쨌든 뭐 이 구간대에서 막 이렇게 다질 거 아니에요. 좀 시간이 걸릴 거니까.
좀 잘 다져놓고 주식이나 아니면 뭐 부동산이나 이렇게 좀 꺾이는 지점이 온다면, 이렇게 꺾일 때 재미없을 때 얘가 이렇게 튀어버리면 그때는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, 그걸 튀고 이렇게 죽어버리면 그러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만, 이게 뭐 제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됐다면 저 비트코인 바로 백만 달러 보내버릴 자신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제 맘대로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좀 돌다리 두들겨 보고 앞으로는 조금 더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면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저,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. 저 이, 지금은 사실 뭐 트위터를 보든 뭐 다른 데를 보든 뭐 주변을 보든 다 같은 얘기예요. 대부분이 한 팔 대 이로 팔이 이제 팔 이상이 시즌 종료, 이가 조금 이런 가능성 있지 않을까, 이런 게 있지 않을까, 이런 게 있지 않을까 하면서도 그냥 본인들이 말하면서도 저 역시도 아휴 뭐 그래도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을까 하는 시기예요. 네, 그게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뭐 돈을 풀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, 돈 푸는 것도 그 사람들이 조금 그 잘못 생각하는 게 있는데, 우리가 코로나 때 돈을 풀었다는 거는 선제적으로 뭐가 있었어요? 코로나가 있었잖아요. 코로나가 있고 이 움직임이 나오고 난 다음에 거기서 돈을 푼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아직 안 맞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야 된다는 거. 예, 그게 <laughs> 조금 골치 아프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칠만이나 뭐 육만 후반이나 이거를 어쨌든 열어둬야 된다고 하는 것도 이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거기를 찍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여러 가지의 신호들도 다 좋진 않아요. 전부 다. 항복도 하고 뭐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좀 어쩔 수 없다. 그리고 이 구조적 프랙탈도 마찬가지. 이거를 이걸 깨야 돼요. 이걸 깨줘야 돼요. 이거를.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올라가 주면서 이 십만 사천, 오천, 육천 여기를 이제 돌파하고 지지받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 게 이 결국 이 구조거든요. 지금 계속 이걸 깨야 돼요. 자, 상승, 반등, 하락, 반등, 하락, 반등, 하락 이 구조를 깨야 돼요. 그걸 깨지 못하면 계속 가는 거예요. 이걸 이제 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이제 V자 반등을 하는 건데, 근데 V자도 상승, 횡보, 상승, 횡보, 상승 뭐 이런 구조로 V자가 되겠죠. 이런 가능성 하나랑, 두 번째는 뭐냐면 박스권 횡보를 더럽게 오래 하는 거예요. 이해되세요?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되는데, 자, 주봉으로 이동평균선 끄고 한번 볼게요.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, 요걸 깨기 위해서 지금 이 박스권 횡보가 있었죠. 박스권 횡보. 여기도 큰 틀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입니다. 이 코로나 때를 이상 거래라고 생각을 하면 어쨌든 큰 틀에서는 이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서도 사실 박스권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또 요렇게 있었잖아요. 이러한 큰 박스권이 있었고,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걸 돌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뭐 이러한 구조들을 돌리기 위해서는 얘가 좀 이 박스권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. 그쵸? 그러면 어쨌든 이게 박스권이 되든 뭐 저점을 찍든 뭐 V자를 하든 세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인데, 그 중에 두 가지가 어쨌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썩 좋지 않은 그런 가능성들이니까 이거는 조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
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이것도 보면 결국 이제 뭐 시즌 종료를 얘기하시는 분이긴 한데 어쨌든 이 갭이 커지면 요게 한 번 더 찍고 올라가고 갭이 커지면 한 번 찍고 올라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도 한 번 더 찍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만 대를 볼 수가 있다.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걸로 보면은 어쨌든 유에스디티의 dominance 지배력이 굉장히 높고 여기로 위로만 돌파를 안 해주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있다가 꺾여준다면 우리는 좋은 장세로 뭐 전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이 있겠지만 썩 그렇게 높은 건 아닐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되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. 어쨌든 이 초록색 라인에 닿기는 했지만 하, 이걸 또 언제 밑으로 깨질지 모르는 거라 이것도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. 근데 그래도 제가 이제 요번에 십칠 년하고 아 십팔 년하고 막 이십이 년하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근데 데이터로 보면 물론 이게 이전 게 없긴 해요. 여기에 보면. 근데 진짜 근래에 뭐 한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중에서는 역대급으로 진짜 개빡치는 <laughs> 날이긴 하다. 그런 상황은 맞다라는 거죠. 진짜 정말 짜증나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, 이 항복이 어쨌든 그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봐도 굉장히 안 좋고, 그런데 제가 좋다 그랬을 때 좋지 않았잖아요. 어쨌든 이걸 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대단한 것들이 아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진짜 시즌 끝이라고 예측을 할 때가 어떻게 보면은 월가에서 노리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서, 그래서 제가 완전히 놓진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. 어쨌든 우리가 지금 코스피 이놈만 봐도 진짜 예전에는 국장하면 바보 소리 들었는데 이제 국장 안 하면 바보 소리 듣잖아요. 얘도 어쨌든 이 큰 틀에서 박스권을 굉장히 오래 했단 말이에요. 이거 진짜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거의 한 삼 년을 횡보를 했어요. 이걸 깨니까 그냥 얘는 미친 듯이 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코인의 장점은 뭐냐? 주식보다 사 플러스 알파다라는 거. 그러니까 캔들 한 개가 곱하기 사 플러스 알파의 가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. 얘가 만약에 삼 년이면 이걸 이제 나누, 나눌 수 있겠죠. 사 플러스 알파로. 이런 정도의 실제 체감은 생각보다 이제 가격적인 부분은 더 빡센데 기간적인 부분은 조금 더 체감이 낮을 수 있다라는 거. 이런 부분은 그래도 좀 장점이 되겠죠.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물론 저도 <laughs> 힘든데요. 하나씩 이겨나가 보면서 그렇게 하도록 하시죠. 저도 똑같은 영상이라도 내용의 영상이라도 그래도 좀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진짜 할 게 없어요. 찍을 게 없어. 정말 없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의 어떤 뭐 비대면 <laughs> 대화 이런 걸 한다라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.